자, 19. 다음 연립방정식을 풀어라. 첫 번째 식을 보면 x와 2y와 4z의 합이 12로 나와 있고, 두 번째 식이 xy 곱해져 있는데 얘와 얘의 곱을 구하려면 이게 2여야 되는데 2가 없지. 여기가 4yz인데 여기가 2가 곱해져 있으면 8yz면 얘랑 얘랑 곱이네. 얘가 2가 곱해져 있으면 4xz인데 얘랑 얘랑 곱이네. 그럼 여기 두 번째 식에 양면에 2를 곱해버리면 x와 2y의 곱, 2y와 4z의 곱, 4z와 x의 곱이 되겠지. 네. 그 다음에 여기가 x, y, z의 곱이 6이라고 나왔는데 여기 2를 곱하면 2y, 4를 곱하면 4z니까 8을 곱하면 x와 2y와 4z의 곱이 되겠지. 이런 식으로 한번 다시 써볼게. 첫 번째 x 더하기 2y 더하기 4z는 12. 이게 첫 번째 식이고, 두 번째 식은 2를 곱할 거야. 2를 곱해서 이렇게 쓸 거야. x 곱하기 2y 플러스 여기도 2를 곱할 거야. 2를 곱하면 2y와 2y 곱하기 4z 이렇게 되겠지. 2를 곱하면 여기가 8이니까 2, 4, 8. 여기 2 곱하면 4xz지. 그러면 2를 곱하면 여기가 4z와 4z와 x의 곱이 되지. 여기에 2를 곱하면 그러면 여기가 44가 되겠지. 두 번째 식. 그 다음 세 번째 식에는 8을 곱할 거야. x, 2y, 4z가 48. 이렇게 이 세 방정식을 이렇게 만들었다. 그러면 x를 a라 하고, 그 다음에 2y를 b라 하고, 2y를 b라 하고, 4z를 c라 하고 정리를 해볼게. 그럼 뭐가 되냐? 첫 번째 식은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12. 두 번째 식은 a, b, b, c, c, a 이러거든. a, b, b, c, c, a가 44. 그 다음에 a, b, c가 48. 이렇게. 그러면 이걸 보고 우리 뭘 생각을 할 수가 있어야 되냐면 A, B, C는 3차 방정식의 세 근이구나. 세 근의 합, 두근두근두근의 곱의 합, 세 근의 곱. 이렇게 되니까 A, B, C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합 12x의 제곱 플러스 곱 44x 마이너스 곱 48은 0의 세 근이 A, B, C인 거야. 얘 인수분해를 해보면 조립제법 하면 자, 1, 마이너스 12, 44, 마이너스 48, 2, 1, 2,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 24, 48, 여기 0 되고 6, 4, 24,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2, 4, 6 이렇게 나오겠다. 그니. 그러니까 얘 인수분해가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4, x 마이너스 6은 0 이렇게 되고 x는 2 또는 4 또는 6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 세 개가 A, B, C, A, B, C, A, B, C, A, C, B, 뭐 A, B, C, A, B, C 이런 식으로 정해진단 말이야. 여섯 가지로 정해져. 그러니까 A, B, C가 2, 4, 6이니까 알아? 이 X랑 저기 X랑 야 여기 이 X라는 3차 방정식 말고 T라는 3차 방정식으로 우리가 정해주는 게 더 낫겠다. 여기 X랑 헷갈리니까 여기를 T라는 3차 방정식, T에 관한 3차 방정식으로 3차 방정식을 만들면 이 3차 방정식의 세 근이 2, 4, 6이 돼서 이 T가 2, 4, 6이 나오는데, 예, 2, 4, 6이 나와가지고 ABC가 2, 4, 6인데 ABC가 뭐냐면 X, 2Y, 4Z야. 얘들이 2, 4, 6을 나누어 가지면 돼. 그러니까 첫 번째 봐봐. 2, 4, 6일 때 X, Y, Z 구하고 2, 6, 4일 때 X, Y, Z 구하고 4, 2, 6일 때 X, Y, Z 구하고 4, 6, 2일 때 X, Y, Z 구하고 6, 2, 4일 때 X, Y, Z 구하고 6, 4, 2일 때 X, Y, Z 구하고 이렇게 여섯 가지로 구해줘야 돼. 자, 여기 1번. 1번 바로 써보자. X는 2, Y도 2, Z는 4분의 6, 2분의 3. 이게 근인 거야. 얘를 있잖아, 얘를 여기에 대입을 하면 세 식을 모두 만족을 시켜. 그 다음에 두 번째 2, 2, 3, 1. 맞지? 두 번째 했고, 그 다음 세 번째 여기는 4, 1, 2분의 3.
여기는 4, 3, 2분의 1 이렇게. 자, 여기는 6, 1, 1 이렇게. 여기는 6, 2, 2분의 1 이렇게 6쌍의 근을 갖는다.